주요 모의, 침입. 라이노가 시설 벽을 박살내고 비브라늄 수송물을 강탈할 것이다. 그를 막아야 한다. 본 스테이지가 완료된다면 플레이어들이 게임에서 패배한다.
시작 setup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해야 됩니다. deck에서 블랙팬서의 업그레이드 카드를 하나 찾아서 손으로 가져옵니다. 비브라늄 수트를 가져오겠습니다. deck을 shuffle합니다. 어벤져스 맨션을 내릴 건데요. 자원 4개 필요하죠. 2개짜리 비브라늄이랑 2개를 내겠습니다. 총 4개 냈고요. 요걸 탈진하면서 저를 선택하고요. 한 장을 뽑습니다. 비브라늄 수트를 내릴 건데 자원 2개 필요하죠. 2개를 냈습니다. 자, 일부러 변신하지 않고 그냥 종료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버리고 6장 될 때까지 뽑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시작할 때 주요 모의에 위협 토큰 한 개 올라갑니다. 얼터 이고니까 모의를 하고요. 2개 추가니까 3개가 올라갑니다. 세 번째 스텝에서 조커 한 장 내려오고 공개합니다. 샌드맨이 나왔네요. toughness라서 터프를 한 장 받고 나옵니다. 두 번째 라운드 가겠습니다. 자, 어벤져스 맨션을 탈진시켜서 저를 선택하고요. 한 장을 뽑습니다. 슈리가 나올 건데요. 자원 2개 필요하죠. 자원 2개는 비브라늄으로 냈고요. 슈리 나올 때 능력이 있습니다. 나올 때 deck에서 업그레이드 카드를 찾아서 손으로 가져옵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블랙팬서 업그레이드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업그레이드면 되는데 블랙팬서의 업그레이드 가져오는 게 좋겠죠. 예, Tactic Genius 가져오겠습니다. 가져와서 손을 놓고 얘는 또 shuffle을 해요. shuffle 오늘 좀 많이 하네요.
이렇게 하고 블랙팬서로 변신을 하고요. 저지를 해서요. 위협 토큰 2개를 빼고 그 다음에 슈리로 공격을 해서 샌드맨의 터프를 제거하겠습니다. 결과 피해 하나 맞아야겠죠? Tactic Genius 나올 건데요. 자원 이렇게 2개를 내고요. 마치겠습니다. 핸드가 5장까지고요. 3장 있는데 안 버릴 거고 2장을 뽑겠습니다. 한 장, 2장고 이거는 탈진인 거 다 준비로 바꾸고요. 빌런 단계 넘어갑니다. 시작할 때 주요 모의에 위협 토큰 한 개 쌓이고요. 자, 라이노가 이제 공격을 하죠. 제가 바뀌었거든요. 이렇게 하나 나오고 방어하지 않겠습니다. 자, 2개 추가니까 4의 피해를 받습니다. 그러면 11에서 7이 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죽지 않고 살았으니까 Retaliate, 보복을 합니다. 하나니까 여기다 1을. 자, 그리고 미니언인 샌드맨도 따라합니다. 얘가 공격력 3이거든요. 그냥 맞겠습니다. 그러면은 4가 남고요. 네, Retaliate 발동돼서 공격자한테 한 대 반사를 합니다. 세 번째 스텝에서 내려오고 공격하겠습니다. 짜잔. 자, Assault가 걸려서 지금 공격을 또 합니다. 라이노가. 그래서 라이노 공격을 선언하고 슈리로 맞겠습니다. 공개. 4의 피해네요. 슈리가 4의 피해를 받고 3 이상이 됐으니까 죽고요. 다음 라운드 가겠습니다. 어벤져스 맨션으로 저를 선택해서 하나 받고요. 에너지 Daggers를 플레이할 건데요. 자원은 요거를 냅니다. 2개짜리 내고 카드를 쓰겠습니다. Wakanda Forever. 자원 1개짜리인데 요거를 내고요. 자, Wakanda Forever를 히어로 액션으로 쓰면 블랙팬서의 업그레이드 카드 각각이 발동되는데 순서를 정해야 돼요. 왜냐면은 가장 마지막에 발동하는 거는 조금 더 좋은 능력으로 발동되거든요. 얘를 먼저 발동을 하고요. 자, 에너지 대거 능력이 플레이어만 선택합니다. 저 선택하고요. 빌런을 먼저 1 때리고요. 저한테 교전 중으로 달라붙어 있는 각 적들한테도 1씩 피해를 줍니다. 빌런 1 먼저 깎고 얘 하나 때리고. 자, Tactic Genius에서 모의 하나에서 위협 토큰 한 개를 뺍니다. 여기다 빼겠습니다. 얘를 마지막에 발동해서 얘 능력을 더 상향시킬게요. 그래서 저한테는 피해 2개를 다른 데로 옮길 건데 피해 2개를 빼니까 체력 2개가 올라가고요. 그 피해 2개를 샌드맨한테 주겠습니다. 그럼 샌드맨이 피해가 4가 되니까 죽겠죠. 샌드맨 죽고 요걸 발동 끝났습니다. 저는 블랙팬서를 티찰라로 변신시킨 다음에 회복을 해서 4만큼 올리겠습니다. 10으로 되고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손에서 버릴 거 없고요. 핸드 제한 6장까지니까 4장을 뽑습니다. 시작할 때는 올라갑니다. 이건 모의로 할 거죠. 추가되는 거 없어서 하나만 올라갑니다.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텝에서 하나 내려오고 네 번째 때 공개합니다. Bomb Scare, 폭발박이 없으니까 서지를 일으켜서 버리고 다시 뽑습니다. Alter Ego면은 또 서지를 일으켜요. 버리고 다시 뽑고요. 짠. 자, 라이노가 4만큼 치유를 합니다. 지금 최대 체력이 14라서 2개밖에 힐이 안 되지만 어쨌든간 힐이 됐고요. 치유가 일어나지 않으면 서지인데 지금 됐잖아요. 부분적으로. 그럼 이거 넘어갑니다. 된 거죠.
어벤져스 맨션을 저로 선택해서 한 장을 뽑고요. 황금도시를 할 겁니다. 두 개를 내야 되잖아요. 두 개를 냈습니다. 자, 요거 쓰겠습니다. 얼터 이고 행동이고요. 이거를 탈진시키면 카드 두 장을 뽑습니다. 한 장, 두 장. 볼일 다 봤으니까 블랙팬서로 바꾸고요. 자, 팬서 클로를 달겠습니다. 자원 두 개인데 비브라늄을 내고요. 그리고 또 와칸다 포에버를 쓰겠습니다. 자원 요걸로 내고요. 자, 발동 순서는 자, 요걸 먼저 하고요. 빌런한테 1을 때리고, 자, 비브라늄 두 번째로 해서 하나 올리고 그 피해를 이쪽으로 넘기겠습니다. 하나 깎이고요. 자, 클로를 써서 적 하나한테 2 데미지를 주겠습니다. 여기서 2를 주고 마지막에 발동해서 상향시켜서 모의 한 곳에서 두 개를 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블랙팬서로 그냥 공격을 해서 2를 빼겠습니다. 자, 그냥 종료하겠습니다. 자, 저 5장까지인데 이거 한 장 버리고 3장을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요거는 다시 바뀌고요. 시작할 때는 올라갑니다. 자, 공격하겠죠? 추가되는 거 없습니다. 피해 2개 맞고요. 9 남았고 retaliate로 때립니다. 세 번째 때 하나 나오고 네 번째 때 공개합니다. 공개될 때 피해 2개를 입거나 아니면 주요 모의에 위협 토큰 1개 올리래요. 피해를 받겠습니다. 7 남았고요. 어벤져스 맨션으로 저를 선택해서 하나를 뽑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있으니까 아암드 베스트를 낼 건데 요거 자원 요걸로 내고요. 이렇게 방어력이 하나 올라갔습니다. 자, 와칸다 포에버를 써서 자원은 와칸다 포에버로 쓰겠습니다. 자, 순서 대거를 먼저 써서 피해 여기다 1을 주고 여기도 1을 주고요. 클러를 해서 여기다 2를 주겠습니다. 4가 남았고요. 비브라늄 수트를 해서 피해 하나를 이쪽으로 넘깁니다. 그러면은 얘가 죽겠죠. 마지막에 Tactic Genius를 해서 두 개를 뺍니다. 이거 효과 끝났고요. 뒤집어서 변신을 하고 회복을 하겠습니다. 4개 올라가니까 12까지인데 제가 11이 max거든요. 11로 올라가고, 황금도시 능력 쓰겠습니다. 얼터 이고니까 쓸 수 있고요. 두 장을 드로우합니다. 아까 쓰려던 선조들의 지식을 썼는데 자원 한 개는 요걸로 내고요. 버려진 더미에서 서로 다른 카드 3장까지 골라서 덱에 넣고 섞을 수가 있어요. 루크 케이지 필요하고 비브라늄 넣고 요걸 넣겠습니다. 자, 요거를 <laughs> 덱에 넣고 섞겠습니다. 오늘 블랙팬서 대결 하니까 고양이가 울어대네요. 핸드를 뽑겠습니다. 2장이니까 4장을 더 뽑아야 되네요.
그리고 다시 준비로. 시작할 때 하나 올라갑니다. 얼터이고니까 모의를 할 거고요. 바로 뒤집습니다. 3개 올라갑니다. 세 번째 때 내려오고요. 공개합니다. 할 때마다 나오네요. 이게 참 신기하게. 자, 한쪽에 두었던 네메시스 세트 중에서 미니언 깔리고요. 킬몽거입니다. 왕위 찬탈하는 거는 이쪽에 놓고
보조 모의, 왕좌를 찬탈하다. 이탈자인 킬몽거가 와칸다를 장악하기 위해 쿠데타를 주도하고 있다.
무조건 인원수의 3배만큼, 그러니까 3개 올리면 되네요. 나머지는 섞여 들어갑니다.
개가 9마리 있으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